춘곤증, 장동윤. 외출을 하기 전 마지막으로 점검을 하고 커다란 토지를 둘러맵니다. 아주 어릴 적부터 갖고 온 나만의 밭. 항상 곁에 두고파서 나는 뚝딱하고 밭으로 가방을 만들었습니다. 졸린 눈을 껌뻑이는 전구 아래서 여린 뿌리 한 가닥을 뽑습니다. 당신의 꾸덕한 손길이 호미가 되어 내 배낭을 긁고 또 긁었습니다. 아마 그때였을 겁니다. 쌀뜨물처럼 뿌옇던 새벽 공기가 걷히고 가방끈이 내 어깨에 뿌리를 내린 것은. 처음에는 간댕간댕 떨어질 것 같았는데 이내 날개처럼 흙으로 굳어갔습니다. 꼿꼿이 선 할미 뒤로 비추는 햇살에 몸져놓은 그림자가 쪽마루에 걸터 앉았습니다. 조그맣게 토해우는 쑥국 끓이는 소리와 새하얀 빛으로 떼를 쓰는 소리들, 고소한 미나리 무침과 조기의 냄새들. 그렇게 커다란 내 토지는 봄처럼 잠들고 나는 깨어났습니다. 아직도 내 다리 가장 아래에는 소죽처럼 가슬가슬한 줄기가 돋고 있습니다. 다시 춘곤증이 오듯.